느헤미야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가운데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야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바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데냐와 박부갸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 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오늘 본문은 다수의 이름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어렵고 낯선 이름들이지만 하나님께는 결코 낯선 이름이 아닙니다. 하나님 성전을 지키기 위해 이름 모를 자리에서 충성한 사람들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셨습니다. 느헤미야 성벽 복원을 앞두고 하나님은 먼저 백 년 전에 이 땅에 와서 성전을 지킨 사람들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느헤미야의 성벽은 성전을 기초로 하고 성전은 하나님을 기초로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역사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언제나 사람을 통해 이어져 왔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신앙의 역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지어져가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앞부분은 일 차 귀환 때 함께 돌아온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스라야와 예레미야, 에스라, 예수아. 레위 지파이지만 그냥 레위인으로 묶지 않고 직분대로 한 사람 한 사람 호명합니다. 왜 이렇게 기록했을까요? 직책이 중요해서가 아니라 그 직책으로 섬긴 그들의 사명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은 제사를 드렸고 레위인은 성전을 지켰고 문지기들은 곳간문을 지켰고 노래한 자는 예배를 이끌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성벽 이전에 사람들이 먼저 있었고 예배가 먼저 있었고 섬김이 먼저 있었고 신앙의 뿌리가 먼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이유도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갑자기 생긴 것 아닙니다. 주님은 늘 먼저 서 있었던 사람들을 통해 오늘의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느헤미야의 성벽은 그 시대의 섬김 위에 세워졌습니다. 십이 절 이후에 느헤미야 시대의 제사장 가문들이 또다시 기록됩니다. 앞의 기록과 거의 동일합니다. 이름은 다르지만 가문이 이어지고 사명이 이어지고 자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벽은 한 사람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대에 걸쳐 섬김의 사람들을 세우고 이어온 구속의 이야기의 연장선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완성했을 때 그 성벽이 의미 있고 거룩한 이유는 단 하나, 그 성벽 안 성전에서 예배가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배가 없는 성벽은 그냥 돌일 뿐입니다. 하나님 없는 성벽은 그냥 건축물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사람을 통해서 자신의 일을 이루십니다. 본문 마지막 절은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그러면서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이름이 많이 기록된 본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느헤미야만 쓰신 것 아니다. 하나님은 에스라만 쓰신 것 아니다. 하나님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셨다. 성벽은 느헤미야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온 공동체의 역사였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든 어떤 사역이든 어떤 기적이든 한 사람의 공로 없습니다. 그 뒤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고 눈물 흘리는 사람이 있었고 이름 없이 헌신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이름들을 기억하십니다. 느헤미야 시대에 한 사람 한 사람의 섬김이 모여 성전과 성벽이 세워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섬김도 하나님은 하나도 잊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은 몰라도, 교회는 몰라도, 목회자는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우리의 직분보다 중요한 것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해 어떻게 섬겼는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누군가의 예배를 위해서, 누군가의 회복을 위해서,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자리에서 헌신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너를 통해 내가 일하고 싶다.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오늘의 느헤미야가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결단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신앙의 역사가 혼자 세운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세운 것임을 기억하겠습니다. 나만의 신앙이 아니라 함께 세워져가는 신앙이 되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직분보다 섬김이 먼저임을 기억하겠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겨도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믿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 자리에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선택하겠습니다. 작은 순종 하나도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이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 결단을 가지고 결단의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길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느헤미야 시대의 수많은 이름 없는 이들을 통해 성전과 성벽을 세우셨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도 누군가의 눈물과 기도와 헌신 위에 세워졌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직분보다 사명을 사랑하게 하시고 사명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에도 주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름은 몰라도 좋습니다. 우리의 섬김은 숨겨줘도 좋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기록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